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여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. 시편 16편 8절. 다른 무엇보다도 내 임재 앞에서 살아라. 점차 내 주변 사람이나 처한 장소보다도 나를 더욱 의식하게 될 것이다. 나를 인식한다고 해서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멀어지지 않는단다. 오히려 타인을 사랑하고 격려할 수 있는 능력이 더욱 커진다. 고난 속에서도 쉽사리 흔들리지 않게 될 것이다. 그것은 너를 둘러싸는 내 임재가 문제가 일으키는 충격에서 너를 보호하기 때문이다. 이 길이야말로 내가 네 앞에 놓아주는 길이다. 전심으로 따르면 너는 풍성한 생명과 평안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. 즐겁게 소리칠 줄 아는 백성은 복이 있나니 여호와여 그들이 주의 얼굴빛 안에서 다니리로다. 그들은 종일 주의 이름 때문에 기뻐하며 주의 공의로 말미암아 높아지오니. 시편 89편 15절에서 16절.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알므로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. 베드로후서 1장 2절.